저는 좀 궁금한 게요. 왜 사람은 자꾸만 계속 나라는 착각에 빠지는 건지.
예. 음, 음,
저는 어, 생각이 자꾸만 일어나면은 그 생각이 그냥 저도 이제 계속 법문을 듣다 보니까 아, 내가 경험하는 것과 생각이 분명히 분리되는 걸 알겠는데 생각이 일어나면은 어, 이 생각이 좀 어둡다는 생각이 들거나 하면은 그 느낌이 일어날 수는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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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 느낌은 또 어떻게 봐야 될 건지 이것도 <laughs> 따로 봐야 될 건지 저는 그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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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모든 헷갈림은요, 모든 헷갈림은 항상 일어나는 세, 일어나는 어떤 생각의 내용이 맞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일어나게 돼요. 근데 보세요. 우리는 좋다 싫다가 있죠. 좋은 느낌과 안 좋은 느낌이 있죠. 음, 뭘 좋은 느낌이라고 그러고 뭘 안 좋은 느낌이라고 그래요. 자, 몸에 일어나는 느낌을 봅시다. 음?
그래서 그냥 편하면은 좋다는 생각이 들고 그냥 좀 내가 불편한 생각이 들면은 그냥 그게
네. 그러면 어, 집에, 집에 있을 때 어떤 이 몸의 자세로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해요?
음, 누워있을 때요.
예. 그러면은, 음, 한 일주일 누워 있으면은 어때요?
그건 못 견딜 것 같아요.
예?
못 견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그것을 편안하다라고 할 수 있나요?
진짜 그렇네요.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집에 오면 무조건 누워서 좀 스트레칭하고 그게 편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지금 편한 자세를 물어보시길래 아, 누워있는 게 편하다고 했는데 그걸 일주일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도 못 견딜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좋다라고 해서 계속 좋은 것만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세상에 좋은 건 없죠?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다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응? 그렇지 않는 요걸 좋다라고 하는 것일 뿐이죠. 근데 맨날 누워있기만 한다면은 아마 지금 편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더 편하다 또는 좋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자, 우리가 좋다 싫다는 다 이렇게 일어나는 것일 뿐인 거예요. 그러나 편하다 좋다는 것이 절대적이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응? 저 다른 분들이 아, 여기, 여기도 오니까 사람 되게 차별하네. 뭐 우보거사만 뭐 국수 먹고 나머지는 다 뭐 김밥 주는. 음. 예. 사실 김밥하고 국수하고 먹으면 가령 예를 들면은 요걸 갖다가 두 개 중에 선택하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 다 뭐라 그럴까 이 이 뭐지? 국, 참, 국수 주고, 김밥을, 저, 김밥 먹으면, 또 그러면 이제 다, 그, 우보 혼자 또 김밥 먹는다고 또 차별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다른 사람 다 김밥 먹고, 우보만 국수를 먹으면 또, 우보만 국수 먹는다고 차별한다고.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더 나쁘죠? 응? 통상, 통상을 이야기하면은 국수하고 밥하고 그러면 우리는 밥을 좋다, 밥을 먹어야 제대로 식사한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을지도 모르죠. 응? 잘 사는 집은 거의 맨날 밥 먹고, 또 더 잘 먹으려면 김하고 김밥 먹고, 못 사는 사람은 그냥 뭐 주먹밥 먹든가 아니면은 국수라든가 뭐 이런 면으로 때우고, 옛날 잘 살면은 밥 먹고 못 살면은 그 막 밀가루 끓이, 참, 뭐 수제비 끓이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이만큼 만들어 놓고 먹고 이러지 않았어요?
옛날에.
네. 그래요. 예. 아마 제가 면을 좋아하니까 평상시에 그럼 이제 여름 같은 데 하루 두 끼 먹는데 아침은 밥 먹고 오후에는 대, 대충 이제 국수 먹고, 그래서 면, 면을 좋아하니까 이 면을 주시는 것 같은데, 이, 그렇습니다. 아, 사실은, 이 뭐라고 그럴까. 이것이 좋은 사람한테는 이걸 주면은 대접받는다 그러지만은, 이게 싫은 사람한테 이걸 주면은 대접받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무시하는 것 같은 그런 게 되죠. 그러니까 자, 대접과 무시가 또 절대적인 게 있는 것이 아니죠. 좋고 싫음이 절대적인 게 있는 게 아니죠. 저한테는 그 저기 그 명상마을에서도 가끔 국수를 먹으면은 한번 지금 현재 통상 지금 요즘 세 사람이 사는데 국수는 저 혼자 먹고 둘은 밥 먹을 때도 있어요. 제가 하도 국수 먹고 싶다고 그러니까 국수 저만 해주고 그럴 때도 있어요. 이, 이 뭐냐 하면 국수는 절대적인 좋은 게 아니죠. 절대적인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 경험에 따라서 다 국수가 어릴 때 너무나 맨날 못 살아가지고 맨날 밀가루만 음식 먹는 사람이 지질이 나서 이제 국수, 밀가루 음식을 안 먹는다. 이제 난 밥만 먹겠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그 어릴 때는 맨날 밥만 먹어서 아, 뭐 국수 먹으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국수 나는 국수 좋아. 국수 먹고 싶다. 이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좋다 싫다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좋은 게 있고 절대적으로 안 좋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다 경험에 따라서 조건화되어 있는 거죠. 좋다라는 것도 조건화돼서 국수가 좋으면은 과거의 어떤 경험으로 인해서 좋다라는 생각이 일어난 거죠. 또는 국수가 싫은 사람은 또 과거의 어떤 경험에 의해서 또 싫다는 생각이 일어나는 거죠. 국수 자체가 좋고 싫은 게 아니죠.
자, 이렇게 지금 좋다는 것도 사실은 이것이 절대 좋은 게 아니라 조건화돼서 좋다라고 생각되는 거고, 똑같은 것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국수를 다 좋아합니까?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싫다는 생각도 이게 싫은 거기 때문에 싫은 게 아니라 어떤 경험으로 해서 싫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좋다 싫다는 것이 절대적인 게 아니죠. 우리 어머니가 요즘 그러세요. 제가 국수를 먹는 거고, 제가, 제가 국수는요, 진짜 이 명상마을에 한번 와보시면 국수를 먹을 때면 저는 어, 이만한 그 세숫대 같은 데 먹어요. 평상시에 밥은 똑같이 먹는데 이거 이렇게. 그럼 우리 어머니가 보시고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아니, 너 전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는 국수 먹으면 막 토하려고 그러고 해서 국수 냄새 나서 못 먹는다고 안 먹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국수를 좋아하냐고 그래요. 자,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변해요. 이것도 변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자꾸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일 뿐이죠. 네. 그러니까 좋다 싫다는 것이 그런 것인 거예요. 좋음이 언제 싫음이 될지 모르고 싫음이 언제 또 좋음이 될지도 몰라요. 응? 자, 전부 다 이렇게 작용되는 건데, 자, 좋은 느낌이라는 것이 따로 있나요? 좋은 느낌이라는 것이. 예. 음, 보령 가면 머드 축제한다고 야단이죠. 진흙바닥에 넣어놓으면요, 다들 좋다고 막 얼굴에도 바르고 야단이. 평상시에 흙에다가 이 발라놓으면 옆에서 이 장난 이리 치놓으면 아마 죽이려고 덤벼들 거예요, 아마. 응? 그 느낌, 평상시에 가령 어떤 그 어떤 진흙 같은 느낌은 아주 안 좋다라고 그럴 거예요. 또 그거 하면 느낌이 또 좋대요, 또. 자, 좋은 느낌, 안 좋은 느낌은 이래요. 응? 그런데 바로 좋은 느낌, 안 좋은 느낌을 항상 그때 좋다라고 생각되는 거기에 그 순간에 얽매이고 또 안 좋다는 그 순간에 얽매여서 그것을 안 좋다라고 규정함으로써 불편하게 되는 것일 뿐이에요. 느낌이 안 좋은 느낌이어서 불편한 게 아니라 안 좋다라고 하는 그 생각에 머물러서 안 좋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딱 잡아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즉 안 좋은 느낌이 절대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또 좋다라는 것이 절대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런 생각에 머무름이 없는, 이걸 한자로는 무주상, 생각에 주 머무름이 없는 이것을 이제 우리가 맨날 이야기하는 수행이다, 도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생각과 지금 요 지금 이렇게 뭐 만져지는 요 느낌과 이러니까 이것이 막 끈적끈적한 싫은데라고 하는 이 생각을 둘을 연결시키지 않는 거예요. 왜? 똑같은 거 어떤 사람 좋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 싫다고 그러고 또는 어떤 때는 좋게 느껴지고 어떤 때는 쉽게 안 좋게 느껴지니? 느낌 자체를 왈가왈부할 게 아니라 일어난 생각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으로 이것을 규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 느낌은 그냥 느낌 그대로면은 느낌이기 때문에 불편할 일이 없어져요.
근데 어떤 생각이요. 제가 계속 빠져 있어가지고 어 이제 그 경험하는 것과 생각이 이제 따로인지는 음. 이제 좀 약간은 알겠는데 그래도 아 이거 그냥 생각이고 나는 이제 지금 이 현실에 이 느껴지는 걸 느끼면 된다고 해도 자꾸만 이 빠지는 게 강하니까 이게 나라는 게 너무 강해서 이제 <laughs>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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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자, 그러니까 느낌 따로 생각 따로인데, 자, 보세요.
네, 네.
느낌은 지금 이 순간 요 느껴지는 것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 느낌은 모든 사람에게 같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생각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요것에 의해서 생각의 내용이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요서 잡은 요 느낌에 의해서 생각의 내용이 자꾸 결정된다라고 착각을 해요. 요서 이렇게 느낌이 여기 결정되면 요 느낌은 느낌이고 요 생각은 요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요거 관계없는 다른 경험에 의해서 생각의 내용이, 요 느낌의 내용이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느낌의 내용과 지금 이 느낌은 다른 거예요. 근데 이걸 맨날 바로 요것으로 인해서 지금 요런 느낌이 결정된다라고, 그래서 바로 요 느낌이 요 생각의 느낌과 같은 거라고, 생각의 느낌으로 아예 느껴지고 있다라고 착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laughs>
자, 어떻게 하면요? 자, 이해가 됩니까? 다르다는 것이?
예, 그거는 조금 이해가 되는데요.
예. 그래서 사람마다 다 느낌이 다르죠?
예,
느낌이, 느낌의 내용은 다 다르죠?
예.
같은 걸 만지면서도 어떤 사람은 그 머드팩을 하는데 이, 이, 이런 것을 와, 이 느낌 좋다라고 이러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은 막 싫다라고 이런 사람도 있죠. 사실 그 머드가 뭐 닿는 것은 다 똑같은데. 자, 이것은 왜냐하면은 경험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느낌의 내용과 실제의 느낌은 달라요. 자, 이해가 됐죠?
말씀으로는 이해는 되는데 실생활에서는 안 되니까.
예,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맨날 착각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보이는, 보이면, 사람이 보이면은 생각이 일어나니까 요 생각은 저 사람에 대한 생각이라고 하도 착각의 경험이 많아가지고 맨날 이런 착각이 일어나요. 응? 사실 보이면 이 사람이 보이는데 이 사람에 대한 생각은 내용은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이게 결정되기 때문에 똑같은 사람이 보여도 사람마다 제각기 좋으니 싫으니 이쁘니 안 이쁘니 하는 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직접 이 보임에 결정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보임과 생각이 달라요. 자, 이해가 됐죠? 예, 그래요. 자, 그런데 자꾸 착각은 일어나지요.
왜 이런 착각의 경험과 당연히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들어왔고 맨날 살면서도 너무나 그렇게 많이 당연하다고 생각해 왔기 때문에 자꾸 착각이 일어나요. 문득문득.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단지 아, 그래도 그것은 착각이 또 일어났구나라는 그 자각에 의해서 돼요. 그 착각이 일어난다면은 아, 또 그런 착각에 빠졌었네. 그래서 내가 불편했었네. 라고 한다면은 자, 그걸로 끝이에요. 그럼 또 빠져요? 그럼 또 영원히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몰랐을 때 당연히 그렇다고 할 때는 영원히 빠져 있죠. 영원히 빠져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한번 그것이 이해가 되고 나면 어떻게 해요? 아, 또 그런 착각에 또 빠졌었구나.
네.
왜 자꾸 착각, 자각, 착각, 자각이 되지? 예, 바로 그렇게 우리는 이제 착각이 점점 안 일어나지고 자각이 돼요. 왜냐하면 워낙 우리는 착각이 당연하다는 경험이 너무나 많아서 자꾸 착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어떻게 하려고 하면 필요 없어요. 단지 그런 자각, 이제는 착각이 있으면 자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제일 처음에는 이게 한참 가다가 자각이 일어나고 한 달에 한 번씩 요, 데 와서 이야기할 때만 아 참, 아, 또 까맣게 감고 살았네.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이었다가 이제 보름에 한 번씩이었다가 이제 이틀에 한 번씩이었다가 이렇게 됨으로 해서 이제 완전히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삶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느낌 따로, 느낌의 내용 따로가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경험되는 이 느낌에 좌우되지를 않고 또 보임 따로, 보임에 대한 생각 따로가 됨으로써 실제로 보이는 이것에 좌우되지 않는 그런 삶이 돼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런 자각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져요.
제가 이제 이 법, 어, 우보거사님 법문을 들은 게 한 이 년 전쯤이었거든요.
예.
그전에는 이런 거에 대한 자각이 전혀 없었는데, 어, 법문을 듣다 보니까 이런 실생활에 느껴지는 이 오감의 그런 뭐지 사실적인 것과 생각을 분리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 듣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화장품 가게에서 막 화장품 고르는 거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막 구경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면은 항상 이제 그 처음에는 막, 아, 그래.
네, 예.
꼭 이제 오늘도 한 열심히 이제 오감을 느끼면서 잘 살자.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딱 들어가면은 화장품 보느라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음.
딱 나오면은 다 잊어버렸네. 막 <laughs> 그랬거든요.
음, 음.
나중에는 아, 가게에서 딱 들어갔는데 아, 이제 물건 만지면서 아, 조금, 아, 먼저 정신 차리고 이거 하고 <laughs> 이게 조금씩 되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 조금씩 자각하는 게 그거 외에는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누구나 착각을 통해서 자유롭게 됩니다. 그래서 착각이 안 일어난 자각만 있는 삶을 바란다. 이게 무지여서 이럴수록 착각은 더 빠지게 돼요. 착각이 경험되지 않는 자각만 있는 삶이라고 하는 이게 착각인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이미 에, 경험 사실과 일어난 생각이 별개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경험, 경험을 통한 이해가 있으시니까, 예, 착각, 자각, 착각, 자각의 이, 이것이 얼마가 되든 뭐, 그건 뭐 상관없어요. 왜냐하면은 자각만 되면은 사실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니까. 단지 착각 상태였을 때만 문제인데, 사실 우리는 착각 상태일 때 사실은 그렇게 괴롭지 않아요. 어, 착각이 일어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그 착각 상태를 좋으니 싫으니라고 하는 이 그것에 대한 평가라고 하는 이 생각 속에 머물렀을 때 우리는 항상 불편하게 돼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그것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냥 착각이었네라는 자각으로 끝나버리게 돼요. 그러면 지나간 착각요? 아, 삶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화나면 우리는 괴롭다고 그러지만은 화가 불같이 나고 있는 그 속에서는 사실은 괴로움이 경험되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걸 하, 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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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왜 이렇게 화가 많지? 이래 쌀 때, 하, 이놈의 입, 이놈의 입, 요래 쌀 때 괴로운 거예요. 응? 막 여기서 욕하고 뭐 이랬을 때는 사실은 별로 괴롭질 않아요. 응? 왜 한마디 하고 가야죠. 왜 뭐, 그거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아, 저는 그냥 의원, 의원님 뵈러 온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럼, 예.
<laughs> 저는 그냥 뵈러.
<laughs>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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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사실은 우리는 그럴 때 별로 괴롭지 않아요. 항상 괴롭다는 것은 생각에 머물렀을 때 그것에 대한 생각이 사실이라고 하는 요 착각 속일 때만 괴로워요. 그 순간. 그럴 때는 이제 그게 없죠. 착각이 깨어나는 순간, 아, 착각이었네라는 착각이 있는 순간, 그것을 저, 어, 그냥 착각으로 또 왈가왈부하면 뭐해요. 그건 착각이었는데 어차피 사실이 아니었는데. 이게 자각되면 그걸 끝나요. 그래서 착각은 자주 일어날지언정 삶의 괴로움은 없게 되어 가요. 그 나중에는 이제 그러면 착각도 일어나지 않게 돼요, 점점.
언제 그러려나요?
언제요? 아니, 아니, 저, 자각이 되면요, 착각에 빠져 있을 때는 빠져 있는 그대로의 삶이고, 자각되는 순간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굳이 착각이 없어야 된다는 이야기도 없게 돼요.
<laughs> 혹시나. 네.
착각이 있든 없든 불편하지 않는 삶이 돼요. 한번 살아보세요. 그게 더 포인트예요. 착각이 안 일어나는 삶이 되려고 하면은 또 힘들어져요. 음? 사실은 우리는 자각이 되면 자각이 되는 그대로의 삶이 되기만 하면은, 착각이 일어나면 착각이 있는 그냥 그대로의 삶이면은, 예, 그 자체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괴롭지도 않아요. 불편하지도 않아요. 그럼 굳이 착각이 있어야 되니 없어야 되니 라는 말도 불필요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사실 이러한 삶이 바로 도의 삶이라 그러는 거예요. 도의 삶이 아닌 것은 항상 지금 경험되는 거와 경험되는 거 생각이 분리돼 가지고 요걸로 요걸 규정할 때 도가 아니라고 그래요. 근데 화가 나면 화 자체가 돼버리고 자각이 되면 자각 자체가 돼버리고 그냥 이러면은 괴로움이 없어요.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죠. 경험되는 사실을 규정함이 없으면은 불편하지 않아요. 규정함이 있어 하더라도 그 속에 빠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할 수 없는 걸. 그리고 항상 자각될 때는 이미 지나갔어요. 이미 지나갔으면 됐지 뭐. 안 지나가는 게 문제지. 이미 지나갔는데 항상 자각될 때는 이미 다 지나갔는데 뭔가 빠졌을 때 안 지나간 게 있어요? 화가 나면 영원히 안 없어지는 화가 있어요? 생각이 한번 일어나면 영원히 안 없어지는 생각이 있어요? 자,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말을 얼마나
그, 그전에는 이제 그, 예, 그전에는 이제 항상 이제 뭐 이렇게 나중에 생각이 빠졌다가 아, 또 착각했구나 하면은 나중에 어, 내가 또 왜 그렇지 그런 뭐 이제
말이 쉬워요, 진짜.
음.
뭐 그런 생각이 많았는데 지금은 아, 그냥 그걸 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들긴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법문 이제 들으면서 계속 예, 예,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불필요한 일이고 의미 없는 일이고 또 그 자체가 착각인 거죠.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예.